안녕하세요, 태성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제가 재밌게 읽었던 책 추천입니다. 바로 건륭황제 책입니다. 이월화 저자이고요. 건륭황제는 청나라 육 대 황제입니다. 지은이 바로 강건성세라고 불릴 정도로 위대한 군주였습니다. 영토를 확장하고 그리고 부패한 청나라 신하들을 처단하는, 부정부패를 처단하는 아주 위대한 군주였죠. 이 책의 주대, 주된 내용은 바로 황제, 왕으로서 신하들, 부패한 신하들을 다스리는, 처단하는 그런 내용이 주 내용입니다. 건륭 황제는 이미 어렸을 적부터 당시 사 대 황제였던 강희제 때, 즉 할아버지인 강희제한테 선택을 받았을 정도로 매우 총명하고 뛰어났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옹정제, 바로 아버지죠. 아버지가 바로 돌아가시고 나서 바로 즉위를 했었는데요. 몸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즉위 기간도 매우 길었습니다. 육십 년 이상이었는데 할아버지 강희제를 존경하여 딱 육십 년만 황제의 자리에 올랐고 그 위는 바로 태상왕, 즉 황제의 자리를 아들에게 물려주고 자기는 상위로 올라갔었는데요. 분명 젊었을 적에는 황제로서 부패한 신하들을 처단하고 올바르게 정치 운영을 했으나 말년에는 좀 부정부패를 일삼는 신하를 두둔하기도 하고 약간 좀 정치를 못했다고 해요. 그래서 강희제나 옹정제에 비하면 건륭제는 약간 좀 평가가 절하됩니다. 평가가 좀 낮게 되는 왕이죠. 이 책 건륭황제 시리즈는 일 권부터 십팔 권까지 완결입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뭐 강희대제나 옹정제도 분명 따로 있고요. 책을 일일이 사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도서관에서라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매우 재밌고 좋은 내용이에요. 적극 추천합니다. 건륭황제 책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